오는 십이일 난지 테마 관광숲길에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날이라는 주제로 사단법인 마포문화관광협의회 주관 제삼 회 마포구 상사화 축제가 개최됩니다. 과거 쓰레기산으로 불리며 오염과 악취로 황무지로 전락했던 난지도에 사랑의 꽃 상사화가 피어나며 새로운 모습을 선보인 바 있죠. 바로 지난 이천이십삼 년 마포구가 하늘공원 메타세콰이어 숲길에 상사화와 꽃무릇 등 삼십칠만 본의 꽃을 심고 아름다운 시로 꾸며 난지도를 새로운 희망의 공간으로 바꿔놓았기 때문이죠. 이렇게 메타세콰이어 숲길의 주인공이 된 상사화가 올해도 방문객들을 맞이할 예정인데요. 제삼 회 상사화 축제는 오후 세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되고요. 바이올리니스트 이상희 앤 프렌즈의 클래식 공연과 함서율의 서커스로 화려한 막을 열 예정이에요. 이어 구민과 한마음으로 여는 개막식이 진행되고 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념하는 정가 감상과 점등식 하이라이트 퍼포먼스가 펼쳐져 행사의 테마인 사랑의 꽃을 피울 예정입니다. 이 부 행사에서는 가수 나상도와 한혜진, 이수연의 공연이 준비되어 있고요. 오 분 만에 완성되는 초상화 캐리커처 상사화 향수 만들기, 느린 우체통, 아날로그 타자기 등 모든 연령이 참여할 수 있는 다채로운 체험 활동이 축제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예정이에요. 이와 함께 아기자기한 소품이 일색인 플리마켓과 다양한 테마 포토존도 마련돼 축제 분위기를 한층 풍성하게 꾸밀 예정이니 오는 십이일 상사화 축제에서 만나요.